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야외 촬영 왔어요. 여기는 광진구 아차산이고요. 휴일이라서 이렇게 다 모였네요. 한 분은 저기 찍어주고 계시고. <laughs> 오늘은 그냥 자유롭게 얘기 좀 해봐요. 저는 오늘 아침에 떠오른 생각이, 아, 나는 겁재와 함께 살아왔구나. 그리고 겁재와 함께 살아갈 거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언젠가 한번 제가 이 얘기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나 겁재 무서워. 내가 그랬어. <laughs> 근데 이렇게 가만히 골똘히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경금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십성 배울 때 일간 중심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겁재라는 거는 그 음양이 다른 글자가 겁재인데 오행은 같고, 그러면 저는 월지 겁재란 말이에요.
네.
그럼 그걸 뭐라 그래요? 양인격이라고 하죠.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경금으로서 그 월지겁재를 쓴다는 게 이제 양인격인데, 그 경금이 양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인격 얘기를 할 때 음간 양인격은 좀 다른 개념으로 봐요.
네.
내가 음간인데 일간이 음간인데 이제 월지가 그 겁재라고 해서 그걸 양인격이라고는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왜 양인격이라는 말이 붙었느냐? 양인이라는 게 굉장히 센 글자잖아요. 칼 인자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양양자에다가. 그러면은 일간보다 더 세다라는 의미예요. 월지겁재인 저의 경우에. 그러면 저는 경금이고 천간으로 올라와 있고, 천간이 유리한 거는 좀 보여지는 개념이 있어요. 왔다 갔다 하네 이런 거예요. 쟤 저기 있네. 그게 이제 천간 글자의 뜻이에요. 그래서 성패를 본다고 하잖아요. 천간은. 근데 이제 그 월지의 양인은 그 자리에 있어요. 거기는 이제 그 위치에 항상 머물러 있는 거죠. 근데 일간인 경금 입장에서 늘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겁재. 근데 어떻게 돼 있어요? 유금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 계신 당신들은 다 유금이에요. 그쵸? 내 사주니까 내 입장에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제가 만났던 직장 생활에서 만났던 사람들, 뭐 동료, 부하 직원들, 상사, 뭐 회장님, 뭐 사장님 할 것 없이 저한테는 다 유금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무섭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왜냐면 엄청 그 뛰어난 감각을 가진 사람, 또는 실력이 있었던 사람, 굉장히 재주 많았던 사람들, 뭔가 나보다는 어떤 분야에서 이제 특출한 그런 걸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고, 제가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을 만날 때도 아, 참 그 각자가 갖고 있는 개성이라든지 깊이라든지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이구나.
네.
그러면 저는 어때요? 내 사주 입각해서는 항상 그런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만남을 지속할 거라는 거죠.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운이 조금 힘들었던 운이고, 지금부터는 제가 그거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이제 운으로 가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경진대운이 있고 신사대운이 있거든요. 앞으로 남는 대운들이 경진 신사야. <laughs> 떴어. <laughs> 심지어 유금에서 다 뜨니까 이거는 아예 그냥 다이다이 붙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들을 어떻게 인식을 해야 되겠어요? 최대한 정말 내 안으로, 최대한 나와 한 몸처럼, 같은 스테이지에 서 있는 무대의 배우들처럼 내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한때는 어떻게 해서든지 스스로 고립되고 싶었어요. 거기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내가 이번 생을 통해서 겪어야 할 숙제였구나. 그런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당신들은 나의 유금입니다 예요. <laughs>
<laughs> 저희.
맞아요? 유금 맞나요?
유금이 뭐예요? 가장 값어치 있는 거예요. 지지 12글자 중에서 가장 가치를 얘기할 때 유금만한 게 없어요. 왜? 열매잖아요. 다 익은 열매잖아요. 그러면 금이라는 게 이제 일단 열매인데 신유술이 있으면은 신금은 약간 설익은 거고 유금이 완성된 거거든요.
네.
그러면 경금이 일지로 가, 아니, 그러니까 지지로 가면은 신금이잖아요.
네.
건록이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익은 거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을 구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도 다 유금.
유금이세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저한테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 저의 주변 가족들, 친지 동료들 다 저한테 유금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사실은 어떤 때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이씨, 정말. 근데 점점점 그걸 내가 인정할수록, 그걸 내가 내 삶에 정말 진짜 내가 겪어내야 할 이번 생애의 모토, 숙제 이런 걸로 인정할수록 내가 이번 생을 살아낼 그런 이유가 되는 거죠. 그거를 생각하면서 또 그런 생각도 했어요. 겁재의 가치를 내가 잘 수용하면 할수록 같이 나는 성장하는 거지 뭐. 어? 그리고 그런 게 있었어요. 내가 이제 운이 힘들 때는 겁재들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피해의식이 많았어요. 왜 난 이렇게 배려하려고 하는데 왜 그러지? 근데 그것도 내 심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었던 거죠. 그들이 뭐 그런 의도를 가졌다기보다는 내가 좀 자격지심이나 어떤 그 욕심이잖아요. 내가 더 빛나고 싶었던 거겠지. 내가 좀 더 인정받고 싶었던 거겠지. 근데 그 심리 안에서 그걸 내가 못 채우니까 나 왜 무시하지? 나 왜 자꾸 왕따 되는 것 같지? 나 왜 내 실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지? 그랬었다는 거지. 근데 이제 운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니까 나를 왜 이렇게 존중해주지? 나 왜 자꾸 뭐 있는 것처럼 대해주지? <laughs> 나 별거 없는데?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겁재하면 사실은 아무리 그래도 이름 자체가 겁재다 보니까 겁재 운이 들어올 때 좀 무섭긴 하거든요.
저도 긴장해요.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세미나 갔었어요. 창광 선생님이 하시는 그 이제 명리하시는 분들 다 모여서 롯데타워에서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알만한 여러분들 다 알만한 분이 어떤 주제로 발표를 했냐면 이름 바꾸자. 십성을 표기하는 이름 바꾸자. 왜 겁재라고 하냐? 왜 칠살이라고 하냐? 무섭지 않냐 이거. <laughs> 그래서 사주를 배울 때 그 용어 때문에 더 다가가기 어렵고 더 이렇게 그 운이 올 때 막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느냐.
맞아요.
나쁜 거 아닌데, 겁재 나쁜 거 아닌데, 겁탈할 겁자에다 재물재자를 쓰니까 <laughs> 이거 내 걸 다 털릴 것 같잖아.
<laughs>
그런데 사실상 그 말이 맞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사주는요 심리예요. 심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러면은 뒤집어 봐 보자고. 내가 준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오히려.
그것만한 기쁜 일이 또 어디 있어요. 내가 주는 걸 그들이 온전히 받아서 수용할 때 그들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기쁨을 느낀다면 겁재만한 게 어디 있어요. 나를 성장시키는 거잖아요, 결국. 근데 막 이렇게 움켜주는 거예요. 겁재운이 오면 막 어떻게 해서든지 움켜주려고 그러고, 특히 겁재 편재 이렇게 같이 오잖아요. 그러면 <laughs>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심리가 확 들죠.
욕심. 네.
욕심이. 그래서 겁재의 정재를 내가 갖고 오고 싶어 하는 거죠.
사주 원국에 겁재가 없는 사람이 운에서 올 때는 또 어떻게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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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어떻게 조합을 해서 오느냐. 내가 식상을 쓰는데 겁재가 왔어. 그럼 그건 되게 좋은 운이거든요. 왜냐면 식상의 힘이 세지는 거예요. 일간이 약해서 설대고 있었는데, 겁재가 와서 나를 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재성만 쓰고 있어. 되게 귀한 재성이야.
네.
그럼 겁재가 오면 피해의식이 엄청 시달리겠죠. 막 뺏기는 것 같으니까. 또는 내가 편관이 왕해. 근데 겁재가 오면 오히려 내가 권력을 쓸 수 있는 그 환경이 조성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laughs> 겁재 하나만 갖고 우리가 매몰돼서 두려워하고 힘들어하지 말자. 이왕 배울 거면 조금 더 깊이 배우자. <laughs> 용어 하나에 매몰되지 말자.
오히려 재가 많은 사주 같은 경우는 겁재한테 나눠주기가 더 쉬운 거잖아요.
그 득비리재가 그거예요. 재가 많은데 신약해졌잖아요.
네.
근데 일간의 근으로 겁재든 비견이든 오면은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 재를 더 힘있게 다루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고, 이게 사주가 어려운 게 어떤 한 이론을 내가 아 이제 이거 알겠어 라고 했을 때 그때가 제일 위험해요.
맞아요.
왜냐면 케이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나 이제 깨달았어 라고 하는 순간 그거를 딱 나를 속이는, 나를 뭐 이렇게 잠깐 딜레마에 빠뜨리는 그런 케이스가 딱 와요. 그럼 이게 아니었어? 이렇게 또 되는 거고. 정말 명리 공부가 재미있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끝없는 그 깊이를 갖고 있는 거고, 그거 자체가 인생인 것 같아요. 명리 공부 자체가.
하다 보면 어려워서.
어렵기도 하고 근데 또 지루하질 않잖아요.
네. 짜증도 나요.
<laughs>
<laughs> 안 되니까 잘.
그래서 겁재 하나쯤은 있어줘라. 그래야 타인을 이렇게 이해하려는 그런 계기들이 오는 거죠. 타인을 내가 타인의 입장에 선다는 거예요. 그거는. 굉장히 이질적인 게 겁재고 약간 비슷한 건 비견이거든요. 근데 겁재가 있으면은 너무나 다른 형태, 너무나 이질적인 그런 형태의 타인을 내가 가까이서 경험하게 되겠죠. 그러면 아, 저 포인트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는 걸 내가 느껴요. 그거를 겪고 나면은 한 단계 이렇게 가요. 이만큼 가요, 이만큼. <laughs> 또 더 큰 게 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나 이만큼 정도 살았으면 나 되게 지혜로워. 아, 나 이 정도 됐으면 겪을 만큼 겪었어라고 하는 순간 그 단계를 하나 딱 뛰어넘는 게 와요, 인생에. 뭐 부모다 그러면 아, 나 진짜 이제 엄마한테 이제 짜증도 안 낼 거고 엄마한테 뭐라고도 안 할 거고 내가 이제 엄마를 이렇게 내가 보살펴 줘야지라고 <laughs> 생각하면 이제 그거를 딱 뛰어넘는 게 온다니까.
잠깐
근데 엄마한테 김치 담그지 마세요. 엄마 되게 이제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애기 칼 같은 거 하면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웬만한 거는 다 이제 막 맛있는 걸로 이렇게 쿠팡에서 배달을 시켜 드린, 쿠팡 이런 말 되나? <laughs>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우 얘 네가 보내준 거 맛있더라. 그러면 이제 난 안심을 하잖아. 아 됐다. 엄마가 김치를 안 담그시겠구나. 배추가 또 와 있어. 어디서. 어? 내가 겉절이를 담그려고 환장하는 거지. 왜 누가 먹으려고. 어디도 갖다 주고 어디도 갖다 주고.
근데 그럴 만한 엄마의 컨디션이 아닌 거야. 그럼 이제 그거를, 그 엄마의 마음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 엄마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런 마음이 아직도 있구나. 건강한 생각이구나. 그렇게 이해한 게 아니라, 올라온 거야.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누굴 괴롭히려고 막 이렇게. 그 이제 그런 것도 있지. 엄마 이제 그만 줘도 돼. 그만 베풀어도 돼. 엄마 팔남매 맏며느리였던 거는 그냥 이제 끝났어. 엄마 아무도 맏며느리 하라고도 안 했어. 근데 그게 이제 몸에
배어서.
맞아요.
습처럼 배어 있는 거죠. 이건 한 예고. 어쨌든 내가 이만하면 이제 나 많이 이제 겪었어. 나 이제 웬만한 그런 자극에는 이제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laughs> 순간
또 흔들려요.
올라온다니까 이게 딱 그 넘어서는 일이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겁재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내가 이제 겁재격이다 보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겁재가 오긴 하지만 그 오행별로 또 틀리잖아요, 선생님.
<laughs> 오행별로 다르죠.
네.
나는 겁재가 칼처럼 돼 있잖아.
그쵸. 네. 그리고 또 갑목 입장에서는 을목이 또 어떻게 타고 올라가는 등나개가 또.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갑목 입장에서의 묘목 겁재. 아, 그것도 대단한 건데 묘목이라는 거는 그쵸? 목을 다 완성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계절로 봤을 때 묘월은 완연한 봄인 거예요. 더 이상 춥지도 않고 이제 모든 만물이 이게 소생한 상태예요. 그래서 목의 계절에 이제 무성한 걸 의미를 하는데 갑목은 이제 막 태어난 순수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갑목이 그 묘목을 당할 수가 있겠냐고.
못 당하죠.
그리고 이제 묘목은 그 재를 점유하는 능력이 탁월해요. 무슨 얘기냐면 토가 있다 그러면 이미 지지에서 묘목이 다 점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재를. 그래서 쟁재를 굉장히 잘하겠죠. 그리고 이제 5월의 병화 같은 경우에 병화는 전체를 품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병화는. 근데 오화의 양인은 진짜 이제 매가 꽝 잡듯이 탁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오화는 가장 타오르는 불빛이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그것도 화를 이룬 거죠.
네.
완성도가 더 높은 거예요. 병화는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책임감은 막 강한데 실속은 모화가 가져가는 것처럼 느끼겠죠. 그리고 무토의 양인이 조금 특이해요. 무토의 양인이 오화거든요. 화토 동법에 의해서.
아, 무토의 양인 오화.
근데 그게 정인으로 돼 있어요. 그거 되게 특이하죠.
네.
그래서 그 무토가 양인격인 5월생들은 자기 자신의 어떤 지적인 그 자부심, 자만심, <laughs> 그 대단하게 정인으로 돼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경금 얘기는 충분히 했고, 임수, 자월의 임수.
네. 네.
아, 무섭죠. <laughs> 자월의 임수. 근데 이제 자월의 임수 양인격은 급선무로 해야 될 일이 조후예요. 그러니까 양인이라는 게 뭐냐면 어쨌든 일간이 그늘해요. 거기에 뿌리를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밀접해요. 내 뿌리가 거기에 있으니. 근데 자월의 임수 같은 경우는 아무리 편관용신이 있고 해도 조후가 되지 않으면 힘든데, 수국화하니까 뭐예요? 제가 그 양인격의 그 한기를 조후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쟁제를 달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오히려.
그냥 쟁제를 그냥 받아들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조후 안 하면은 너도 못 갖고 나도 못 가는 거잖아요.
아.
알겠죠?
네.
그거를. 그러니까 양인격이 이제 5가지가 있어요. 양간만 그 월지의 음간 왕지 그 겁재를 양인격이라고 하는데 특이하죠, 다.
겁재. 그럼 어떻게 보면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겁재가 도움도 되고 어떻게 보면 그냥 어쨌거나 겁재가 있으면 쟁제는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베풀고 나눠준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면 스트레스 덜 받고 좀 마음도 더 넓어지고 그리고 그냥 뺏기지 않으려고 안달복달하면 나중에 스트레스는 <laughs> 자기 몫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러니까 그 겁재 쓰는 사람들은 나는 정말 베풀고 살았대 막 그렇게 말해. 나 진짜 어떻게 더 베풀고 살아요? 근데 그 심리 안으로 들어가 보면 뺏길까봐 그냥 줬다는 거예요. 뺏길까봐 그냥 줬다고 말하는 게 내 마음이 편하다 이거지. 근데 한참 모자란다. 어떤 거냐면은 정말 마음으로 비워라. 정말 한 번 더 비워내라. 한 번 더 이렇게 <laughs> 낮아져라. 그거를 그 사람의 어떤 일생의 그 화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양인격들은. 근데 이제 워낙 근황하고 하다 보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오늘 저희도 절에 왔으니까 마음을 다 비우고 <laughs> 비우고 가야지.
그래도 뭐 사람이 욕심이 있으니까 사람이지. 동물들도 다 각자의 욕구가 있잖아요. 기본적인 그 어떤 그 욕구라는 게 본능이잖아요.
네.
뭐 그거를 또 굳이 또 뭐 다 없애라 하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현실을 살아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난 다 비우기 위해서 뭐 산으로 들어가서 뭐 자연인으로 뭐 토굴에서 살겠다? 나는 그것도 참 그래. 아니 뭐 그분들은 뜻이 있겠지만 인간 세계를 벗어나서 과연 내가 깨달을 수 있을까? 그거는 도피성일 것 같아요. 내가.
혼자서 뭘 깨달아, 혼자서.
부딪히면.
자연하고만 버텨서 깨달을 수 또 있겠지만 <laughs> 강아지가 괴롭힐 수도 있는 거고. 아니, 어쨌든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어떤 교류하면서 소통하면서 겪는 것들, 그것이 깨달음을 주는 것이고, 그거 작든 크든 단계가 굉장히 쪼개져 있잖아요. 이 사람으로 인해서 깨닫는다는 게. 그래서 나의 가족과 나의 제자분들과 나의 구독자분들과 내담자분들은 다 유금이었다. 그 생각을 했네요, 오늘. 그래도 고개만 끄덕이시는 분. <laughs> 할 말이 없나 봐요. <laughs> 질문 없어요? 오늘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아, 이거 영상 찍기도 되게 날씨 좋은 것 같아.
네, 너무 좋아요.
조금 전까지 막 나무를 막 베고 그러셨는데 그 소리도 이제 없어지고, 우리 가서 이제 대웅전 가서 또 참배 더 하고 내려가서 맛있는 거 드십시다.
네.
<laughs>
저희들이 유금이라고 생각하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우리 지난 주에 모였을 때 그 얘기 했잖아요.
<laughs>
저 옆에 있으면 다 잘 돼요.
잘 돼야죠.
진짜예요, 이거는. 다 그래요. 저와 오래 있으면 있었을수록 그래요. 나는 이제 그거를
우리 구독자님들도.
네, 그러면 더 많은 구독자님이 생겨야 됩니다.
구독자님들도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니라 보면은 이렇게 숨어 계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잘 되기 위해서는. <laughs>
나 사실은 3년 전부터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네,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 마치 올해 당신을 알아왔습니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저한테. 나는 그분은 모르지만. 그래서 정말 다 잘 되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